스무 살 되던 해 미신이가 인연점을 잘 보시는 법사님이 있다며 엄마랑 이모랑 같이 가보자고 했어. 사실 엄마랑 이모는 점 볼 생각은 없었고 나 혼자 가기 무섭다고 하니까 같이 가준 거였지. 상담실은 초가집 지붕에 흙벽으로 지은 작은 방이었어. 들어서자마자 법사님이
멀리 떨어져서 벽에 붙어 앉으세요.
하시더라. 뭔가 기분 묘하고 낯설었지만 그대로 따랐지. 그리고 우리 셋을 천천히 스캔하시더니 엄마를 보며
양띠랑 혼인했네요. 법 없이도 살 분이에요.
라고 하시는데 우리 아빠 진짜 양띠거든. 그 순간에도 에이 십이지 중 하나 찍었나 보다 싶었는데 이모를 향해선
개띠랑 혼인했고 옥바라지 하느라 고생 많았네요.
라며 눈을 지그시 감으시는 거야. 헐랭. 그 이모는 진짜 남편 옥바라지 하며 젊은 시절 다 보낸 분이었어. 남편도 개띠고 말 한마디 안 했는데 그냥 앉아있기만 했는데 그게 다 보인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 그리고 나를 보시더니 웃으며
애기야, 너는 쥐띠랑 결혼하겠구나. 서른 넘어서 서른둘에 결혼하게 될 거야.
그리고 덧붙이셨지.
내 말이 틀렸으면 그때 찾아오너라.
복채는 정해진 금액도 없이 내는 만큼만 받으셨고 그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는데 일 년 뒤 내가 스물한 살 때 진짜 쥐띠인 남편을 만났어. 처음엔 여사친 많은 복학생 선배였고 얘랑 결혼할 것 같아란 느낌은 있었지만 너무 복잡해서 멀어졌었지. 그런데 돌고 돌아 결국 다시 만나게 됐고 진짜 서른둘 그 쥐띠랑 결혼했어. 그게 다가 아니야. 다른 언니는 라고 하셨는데 원래는 삼 년 뒤쯤 계획하고 있었거든.
내년에 결혼할 운이다.
근데 예상 못한 임신으로 법사님 말대로 바로 다음에 결혼하게 됐고 또 다른 동생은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법사님은
그 사람 나쁜 놈이야. 헤어져. 진짜 인연은 용띠고 올해 겨울에 온단다.
라고 하셨어. 그 동생은 안 믿었어. 그 남친이 너무 좋다고 이런 건 믿는 거 아니라고 했지. 근데 몇 달 후 상견례 미루던 그 남자가 다른 여자랑 양다리 걸치고 결혼 준비 중이었던 게 들통났어. 동생은 충격받고 힘들어했지만 그해 겨울 지하철에서 지갑을 주워준 남자랑 인연이 닿았고 그 남자가 용띠였어. 설마 했지만 마음이 끌려 연애를 시작했고 결국 서른하나에 결혼했어. 그리고 제부는 정말 착하고 따뜻한 사람. 연애도 결혼도 준비도 착착 잘 풀렸지. 반면 전 남친은 어떻게 됐냐고. 결혼 후 자기 친한 동생이랑 바람난 와이프에게서 자기 애도 아닌 아이 낳고 이혼당했어. 진짜 리얼 막장 드라마였지. 그래서 나는 확신하게 됐어. 운명은 돌고 돌아 제자리로 오고 사람은 죄 짓고 살면 반드시 그 대가를 받는다. 요즘 세상은 그래. 내 죄는 내가 받더라.